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이에요. 주말이고 또 아직까지도 꽃이 많이 만발하기 때문에 또 상춘객으로 외출하신 분도 계실 테고 또 다른 분들은 또 저랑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한번 해봐요. 그럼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나라정. 이 나라정은 성씨로 이제 정씨성을 가진 분이 이걸 쓰잖아요. 물론 이 정자 말고 고물의 정자 쓰시는 분도 있는데 이 그 고물의 정도 그렇고 이 나라정도 그렇고 단어로도 쓰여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고, 아하, 이 글자가 이럴 때 이걸 쓴단 말이야? 의외의 어떤 글자, 단어를 나타내는데 뒤에 예를 들어서 무골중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이거는 정중하다. 우리가 보통 보면 뭐 정중하게 사과드린다 이런 표현 하잖아요. 정중하다. 그 태도가, 태도나 분위기가 음, 점잖고 엄숙하다. 아니면 점잖고 무게가 있다. 이럴 때 정중한 표현, 그러니까 아, 제, 죄송합니다. 정중하게 사과드립니다. 이럴 때 우리가 보면 보통 생각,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, 아, 혹시 고요할 정, 뭐 바를 정 이걸 쓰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게 아니라 이 나라정자를 써요. 그럼 이제 나라정자를 이제 그 설명을 해드리면 뭐냐면 이 앞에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이 자전에도 나와요. 제사 지낼 전, 정이 아니라 전. 그럼 이게 제사 지낼 전이다 보니 초성과 종, 중성 이렇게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이 제사 지낼 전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제사 지낼 전이 대표 훈음인데 두다, 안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. 그렇다면 요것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이렇게 쓰면은 술이 담긴 항아리, 술과 관련되는 게 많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글자 제사 지낼 전을 이게 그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빚은 지 오래된 술을 대, 무슨 대 위에, 어, 대라는 거, 예를 들어 뭐 국기계양대 할 때 이렇게 밑에 받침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. 대 위에 올려놓는다는 데서 술과 음식을 갖추어 제사를 지내다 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러면 제사 지낼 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이렇게만 쓰면은 우두머리 추자예요. 우두머리 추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것만 나타내면 아까 술이 담긴 항아리라 했어요. 항아리에 여덟 팔이 있으면서 우두머리라는 말 말고도 이게 술이 이게 그 술 향기가 이렇게 나가는 그런 모습. 어, 예를 들면 우리가 말할, 왈 할 때 이 가로가 입김이 나오는 모습이라 했어요.
이렇게 겨울 말고 이럴 때는 입김이 안 보여요. 말 그대로 이게 술에서 나는 냄새는 사실 냄새는 나도 보이진 않아요. 근데 이게 냄새가 스미는 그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, 그 다음에 여기에는 큰 자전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큰 데가 아니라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대, 아까 말한 것처럼 받침, 그 위에 술이 담겨져 있는 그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제사 지낼 때 항상 술을 올려놓잖아요. 거기에 이제 음식까지 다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는 거를 이제 말하는데, 그래서 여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 지낸다는 게 대표 훈음이지만은 제사 지낼 전이, 그런데 두다, 안치하다, 그러니까 술 항아리를 어딘가에다 둔다, 이런 얘기죠. 그럼 여기서는 그냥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, 보통 이게 고을읍이 나올 때 보면 예를 들어 나라 방도 그렇고 아니면은 아이고, 추나라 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고을이 나와요. 과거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삼국시대 이렇게 전에 보면 삼한시대, 어, 마한, 변한, 진한, 그것이 백제, 그 다음에 가야, 신라를 나타내잖아요. 지금 우리 땅덩어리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거기에 고구려 뺀 나머지 그 땅에서도 그렇게 갈라지잖아요. 그 물론 그 나라, 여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세 개 이렇게 나눠지잖아요. 그럴 때 조그만 이렇게 나라들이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있듯이 한 고을이 한 나라. 그러니까 이거는 고을읍이 나라를 뜻하는 글자들이 상당히 많아요. 한자 이렇게 자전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지금 제가 이거를 예를 이제 들은 건데, 마찬가지로 여기에 고을읍이면 단순히 고을을 뜻하는 게 아니라 나라다. 그러면 제사 지낼 전을 모른다고 치면은 이거를 회의문자식으로 해석을 한다면 좀 전에 여기를 우두머리 추라고 얘기했어요. 그러면 밑에 큰 데가 있고, 큰 데는 보통 사람이 양팔 벌리고 있는 모습이다. 그럼 우두머리인 사람이 나라를 다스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. 그죠? 어렵지 않죠? 이 실수할래 할 수 없는 게 이게 앞으로 오면은 그거는 언덕을 뜻하는 게 아니라 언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는 고을읍이 부수잖아요. 그죠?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, 아, 우두머리가 나라를 다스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죠. 그죠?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들어갈게요. 이거는 쓸쓸할 처. 쓸쓸할 처. 이게 대표 훈음이 그런데 춥다, 음산하다, 차갑다. 여기 딱 봐도 얼음빙이 나왔잖아요. 삼수변이 아니라 얼음, 부수의 얼음빙이에요. 그러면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단어가 보면은 처량하다. 그러니까 신세가 처량하다 할 때 처절하다. 아주 몹시 처량하다. 이런 얘기예요. 처연하다. 이런 뜻으로 나타낼 때는 쓸쓸할 처고, 헷갈리기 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마음심이 들어가면 이거는 슬퍼할 처.
마음심이 들어가면 슬퍼할 처, 그 다음에 얼음빙이 들어가면 쓸쓸할 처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비교를 이제 설명해 드리면. 그럼 여기는 아내처 같은 경우에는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. 이제 이런 얘기죠. 그러면은 여기서 음을 빌려준 역할도 하는데 이 그 아내처 같은 경우에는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되냐면 그 여자가 비녀를 꽂는 모양, 그러니까 비녀를 꽂았다면 결혼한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혼한 여자라는 뜻이다. 이렇게 자전에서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쓸쓸하다라는 거는 우리가 그러니까 처량하다 할 때도 량자를 보면은 이렇게 서늘할 양자 여기 얼음이 나오듯이 이제 계절로 나타내면 만약에 가을을 보면은 초가을이 아니라 늦가을, 막 낙엽도 떨어지고 날씨도 약간 쌀쌀하고 막 이러면은 외롭다, 쓸쓸하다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. 봄이 되면은 봄이면 뭐 생기 있고 뭐 이렇게 표현하지만은 그럴 때 음산하다 이런 표현도 많이 해요. 그래서 차갑다, 춥다 이게 나온 건 벌써 얼음이 이렇게 딱 봐도 부수에 얼음이 나온 걸 봐도 그런 음과 뜻이 아하, 차갑다라는 뜻, 음산하다, 춥다 이거 다 맥락이 같이 이어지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쓸쓸할 처는 아내 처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쓸쓸하다 할 때 여기 얼음빙이 부수로 나온 거다. 그 거기에 다른 어떤 처자가 뭐 고처자도 있고 뭐 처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내처가 나온 거는 옛날에 어 조선시대라든지 그 전에도 그렇고 이제 여자라는 존재가 참 외롭고 힘든 일 많이 집안일도 그렇고 막 모든 걸 참아내야 되고 뭐 이런 어떤 불평등한 게 되게 많았잖아요. 남녀 간에 있어서 남존여비 사상이 있다 보니까. 그랬을 때 한 사람 어떤 여인의 어떤 외로움 이런 거를 대변해서 이 여자가 그러니까 아내처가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추측도 한번 해봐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이거는 탈탑. 탈탑이 들어가는 거 뭐 탑승, 탑승객 뭐 이런 얘기할 때 탑재됐다. 그러니까 재는 이제 실을 재자 써서 그러면 배, 비행기, 수레 뭐 이런 데다가 짐을 이제 물건을 이제 싣는 거를 이제 말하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 이제 손수가 나왔어요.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디 짐을 싣는, 싣는다 그러면 일단 손동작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짐을 찾을 때도 그렇고 뭐 탈 때도 있고 어떤 손동작이 가는 거고, 만약에 제가 버스를 탄다. 그렇다면 버스를 만약에 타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뚝뚝뚝 계단 위로 올라가겠지만은 좀 더 연세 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뭔가 양쪽에 이렇게 탁탁 잡고 다리에 힘이 없으니까는 팔의 힘으로 의지해서 이렇게 타잖아요. 그죠? 손동작이 가게 돼 있어요. 이런 것처럼 이제 손이 나오는데, 그러면 이거는 형성 문자예요. 요 뒤에 제가 동그라미 친 거는 팥, 그러니까 콩, 팥 할 때 팥, 소두, 대두 말고 소두, 팥 답자예요.
팥, 탑. 그래서 탑 할 때 아, 비읍, 그러니까 중성과 종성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러니까 팥, 답 할 때 팥이 식물이니까 초두머리가 나온 거고, 여기 하파랍이 나온 건 뭐냐면 콩이든 팥이든 꼬투리를 따지 않으면은 여기에 지금 콩알이든 팥알이 이렇게 있는 그 못을 말한 거야. 합해져 있는 거야. 그럼 그거를 까서 비틀어서 이제 나달나달 다 벗겨내면 껍데기만 남는데 그 껍, 이 꼬투리를 까기 전에에 여러 개의 알, 알알이 그러니까 맺혀 있는 그 팥을 말하는 거야. 팥알을 말하는 거예요. 그것이 이제 모아져 있는 거를 말하는데, 여기서는 이제 지금 이 형성 문자니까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탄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탑재, 이게 뭐 이렇게 물건을 싣는다 이게 할 때 손동작이 가기 때문에 손수가 들어간 것이다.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. 자, 제가 준비한 세자 여기서 마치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